자, 요번에는 유진로봇을 다룰 거예요. 유진로봇. 자, 그 전에 앞서 5958, 5958에 3358, 예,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종목 문의나 오픈방 초대 링크에서 좋은 정보, 좋은 또 무료 추천도 드릴 예정이니까 좀 많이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자, 지금 주봉이거든요. 주봉인데 일부러 주봉을 키워놔 봤어요. 유진로봇이라고 한다면 원래는 이제 청소 로봇을 시작점으로 해서 요새 교육용 로봇, 헬스케어 로봇, 뭐 이런 다양한 분야의 이제 서비스 로봇으로 확장이 되고 있는데, 지금 단적으로 요새 로봇이랑 또 뭐죠? 챗GPT, 이 두 신드롬이 장난이 아니죠. 역시 미래의 신기술 관련해서. 근데 챗GPT가 더 이제 신드롬이죠. 로봇은 주봉을 이렇게 깔아놓은 이유가 2021년도에도 로봇은 올랐어요. 초반에. 2022년도 작년에도 삼성이 뭐 신 그 산업으로 로봇 태스크포스 팀을 또 구성하고 또 관련해서 이슈가 됐잖아요. 근데 올해도 이렇게 연초에 뜨겁게 달아오릅니다. 관련해서 로봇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연초에 계속 이런 반복된 패턴인데, 요번 올해는 1월 달부터 이렇게 강한 게 뭐 때문에 그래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예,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누가 삼성전자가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해줬죠. 아, 삼성 드디어 진짜로 로봇 관련해서 이제 제대로 신산업 육성을 할 건가 보다. 이런 분위기가 떴던 거죠. 잠깐 판서를 다시 한번 좀 깔끔하게 지울게요. 예. 자, 근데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먼저 이거 좀 조금만 더 확대해 봅시다. 확대할 게 없네. 이게 다 확대했네. 이 정도면 충분히 크게 봤는데, 다시 한번 이 고점 부근 정도에 또 붙여놨잖아요. 고점 부근에 붙여놨는데 이건 단적으로 좀 오버퍼폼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요새 유진로봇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지금 그 얘네 고카트라고, 예, 다시 고카트라고 해서 유진로봇의 주력 제품이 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물류 로봇인데요. 요새 오늘 또 보니까 요새 최근에 롯데가 영국식 오카도, 영국의 오카도라는 식품회사, 대형 식품회사예요. 근데 얘네가 뭐 빵이면 빵, 뭐 또 물이면 물, 과자 이런 식으로 막 분류 자동으로 시키고, 4명 할 일을 이 그 로봇 하나가 4명 일거리를 혼자 소화를 한대요. 이런 것들을 롯데가 이 물류 로봇 플랫폼을 그대로 가져와서 한 1조 넘게 투자한다고 그랬나? 뭐 그런 뉴스도 나온 것을 제가 봤습니다. 그렇듯이 요새 유진 로봇으로서는 이런 원래는 청소 로봇이나 이런 서비스 로봇 기반에서 산업용 자동화 물류 로봇도 고카트라고 해서 이게 지금 해외 쪽으로 미국, 독일 등 5개국의 수출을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랑 유럽에 지금 급하게 해외 지사 설립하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글로벌 시장에 지금 유진로봇이 실제 또 터지고 있어요. 이런 것들 다 인정하는데 좀 그런 차트를 좀 확대를 해볼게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시장에서 로봇 관련주들은 챗 GPT 관련주라고 한다면 제가 좀 더 시장에서 들끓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레인보우도 너무 정점을 쳤고요. 레인보우 지금 꺾이잖아요. 근데 지금 얘는 이것도 판서로 바꿔놔야겠구나. 예. 지금 사실상 종가 기준으로는 이거 주봉인데 종가 기준으로는 주봉상 7,000원대 되면은 다 윗꼬리였죠. 죄다. 지난해 때도 삼성빨 해서 뭐 로봇 죄다 폭등했을 때 7,000원대만 좀 넘어서면 무조건 이제 차익이 나왔었던 거예요. 물론 레인보우가 지금 뭐 굉장히 또 로봇 쪽 관련해서 level up, quantum jump를 이제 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유진로봇 지금 후발주자로 급하게 올라온 거죠. 예, 너무 단기에 오버퍼폼이 좀 된 측면이 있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 지금 잠깐만요. 이게 지금 상승을 하더라도 음봉이에요. 상승을 하더라도 지금 음봉으로 지금 6,000원 중반대 되니까 상당히 좀 차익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욕구가 보이죠. 좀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보통 가지고 있는 분들은 대략 4,000원대 시세부터 갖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거는 익절 플레이해야 돼. 익절선을 손절선 말고 익절선. 네, 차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어느 정도 이제 손절선 부분에서 좀 디테일하게 전략을 잡아야 됩니다. 지금 이건 30분 봉상 20분선은 맞춰가면서 진행이 되고는 있는 것 같네요. 근데 아니면 뭐 10분 봉에서 딱 보여서 딱 적당한 시점을 봤습니다. 예. 지금 보니까 10분 봉상 60분선 있죠? 그럼 10분 봉이 이런 10분 봉 하나당 10분 봉이라 하죠. 이 봉 하나가 60개가 이제 나열을 해서 그 평균값을 내가지고 점 하나 찍은 게 60분선, 요 초록색 선 있죠? 얇게. 이 초록색 선에 점점점점점들이 이어져서 60분선인 거죠. 그래서 요거를 계속 이 흐름 타고서는 계속 한번 아까대로 7,000원을 넘길 수도 있거든요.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7,000원을 계속 넘겨보겠죠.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봉으로 보면은 더 이때처럼 이때처럼 계속 한번 찔러 줄 거 아니에요. 조금 더 overshooting이 나오면. 그러면은 근데 이거를 뭐 돌파하기는 좀 무리고, 왜냐면은 지금 이미 4,000원 초반, 4,000원 초반에서 두 배 정도 가까이 나온 거잖아요. 7,000원 근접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차익이 나올 것을 대기해서 이 극대화 전략으로서는 10분봉 60분선, 이거 설정하는 거 되게 쉬워요. 예. 10분봉상 60분선을 대응하시면서 그래도 7,000원 초반대 정도의 기술적 흐름에서는 무조건 차익 실현 내라. 그리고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 6,000원 근처 안팎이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7,000원 이상이면 당연히 떨어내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꺾이면, 예, 한 3%라도 꺾이면, 아까 제가 이제 원래 좀 갖고 있던 분들은 뭐 예를 들어 10분봉상 60분선 대응 전략 제시선으로서 거길 제시했잖아요. 근데 그 써놓죠. 10분봉상 60분선이 제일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깨지 않는 이상 급등락을 하면서도 계속 이거를 흐름을 타고 갈 거란 말이에요. 그냥 이 극대화 전략으로 이거를 써먹어. 근데 지금 분명히 이거 고점에서 6,000원 이상에서 물리신 분들, 이런 분들은 솔직히 지금 자리에서 조금이라도 꺾이면 그냥 털어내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갑자기 진짜로 반토막 차익 실현이 좀 나거나 순식간이에요. 폭탄 매물로 떠넘겨서 갑자기 이런 급등주들의 가격 절반 정도 가격 폭락을 맞이하는 거 순식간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분들도 제가 아까 이제 이익의 극대화 전략 쓰시는 분 같은 경우에도 10분봉 60분선이 깨진다? 위에 뭐 더 치고 갔다가 더 욕심냈다가 놓친 거 아깝긴 아깝지. 근데 이럴 경우에는 이거 그냥 무조건 시장가로 던지세요. 이익이 충분히 있다라고 봤을 때 충분히 하단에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 극대화 전략에 있어서의 그 지지선, 이거를 어디를 잡아도 상관없어요. 사실 이 급등주의 대응의 영역에서 제가 노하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10분봉 60분선을 깼다? 그러면 시장가로 던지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지만 제가 챗 GPT면 후발주자든 아니면 급등 패턴에서 조금 더 이게 과거 뭐 아이폰과도 같은 혁신으로 지금 추앙받고 있으니 이런 신드롬에 좀 편승해서 또 이런 시장에선 가는 말이 더 갈 수 있거든요. 근데 로봇은 아니에요. 로봇은 벌써 지금 재작년부터 연초마다 뭐 이런 흐름이 반복됐던 패턴에서 여기서 이제 한 템포 레인보우가 너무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 템포 이제 과열권에서 꺾일 수 있습니다. 좀 조심스럽게 대응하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는 선봉장 전문가였고요. 자, 마지막으로 5958-3358 이쪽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저희 좋은 정보와 좋은 또 무료 추천 같은 것들 오픈방으로 초대 링크에서 좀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